덕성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덕성은 제가 수요일에 안내 드렸던 종목이죠. 덕성의 상승세가 세게 나온다. 자, 서남을 안내드리면서 서남의 상승률 그리고 서남을 거래를 해서 급등을 시현시켜 드렸죠. 서남은 언제 안내 드렸냐면 바로 어, 이번 주에 이번 주에 톡방에서 안내 드렸던 종목입니다. 아, 서남에 대해서는 제가 수요일 날 이미 톡방에서 안내 드렸던 종목이라는 것을 이미 밝혀드렸고요. 자, 서남과 같이 덕성도 바로 초전도체 관련 종목인데 왜 상승률이 더 세게 나왔느냐? 바로 윤석열, 한동훈 정치인 관련주이기 때문에 세게 나온 겁니다. 초전도체 플러스 정치인 관련주를 엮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어디에 부딪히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야 되죠. 바로 구름층 상단에 부딪히고 있다라는 것. 이제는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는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상승의 여력이 있다라고 보는 것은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봉에서의 구름층을 돌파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봉에서는 바로 이 삼봉 저항을 보고 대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봉 상황에서 구름층 상단이 강한 저항은 맞아요. 그런데 일봉의 구름층 상단을 돌파하는 힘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주가는 전고점보다는 좀 낮습니다. 그런데 보조지표 씨씨아이는 조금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봉 구름층 상단을 넘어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다음 저항을 어떻게 잡냐는 거죠. 다음 저항은 바로 주봉을 보면서 대응을 해드립니다. 자, 주봉에서 보면 고점에서부터 내려오는 저 자리, 저 자리부터 쭉 그어보고 이 삼봉 자리에서 딱 대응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가격을 유추할 수 있으면 제대로 하시면 좋고요. 자, 저 자리가 궁금하다. 아, 나 덕성 최고자리에서 제대로 한번 매도를 해보고 싶다 하면은 덕성 목표가 이렇게 공일공 팔공이사 구육일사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덕성 이렇게 삼봉 자리에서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덕성 최고가 목표가 궁금하시죠? 공일공 팔공이사 구육일사로 덕성 목표가 이렇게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